반려인 1500만 시대입니다. 기독교인 중에서는 자신이 키우던 반려동물이 죽고 나면 목회자들에게 장례 문의를 하거나 구원에 대해 묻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성경적 동물신학 연구에 나선 포럼이 열려 취재했습니다. 부울경본부 이진우 PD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4가구 중 1가구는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2018년 511만 가구가 반려동물을 기른다고 발표하며 반려동물 1500만 시대를 알렸습니다. 애완동물을 넘어 동반자가 된 반려동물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 교회에서는 강아지를 축복해달라는 것에서부터 장례 문의까지 전에 없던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와 신학적 정립을 위한 포럼을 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아플 때 와서 좀 회복과 치료의 기도를 해줄 수 있는지, 이런 문제들이 지금 실생활에서 실제로 많이 등장하고 있고, 함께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고민은 기독교계로 번져 2022년 성공회 대학교에서 시행된 반려동물 축복식과 홍천군 동물과 함께하는 교회의 등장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반려동물 문제가 불거지자 지난해 열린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정기총회에서는 신학적 입장 정리에 나섰습니다. 우선 목회 현장에서 동물에 대한 장례 예식은 집례할 수 없다고 결정했고 반려동물에 대한 입장은 1년간 연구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동물신학, 반려동물도 부활하고 구원받는가에 대한 논문을 집필한 고신대 신학과 송영목 교수는 동물신학 명칭에 대해 먼저 정의했습니다. 동물을 신격화나 인간화할 의도를 배제한 채 하나님께서 동물에 관하여 어떤 견해를 가르치시는가를 성경적으로 탐구하는 시도라면 동물신학이란 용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한 겁니다. 송 교수는 반려동물이 인간에게 주는 유익함은 연구 결과에서도 나오지만 교회에서 사람과 동물의 경계를 허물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사람은 사람이고 동물은 동물이다라는 이 구분은 경계선을 허물지 않고 얼마든지 christian들이 문화명령을 또 하나님의 새 창조, 재창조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지혜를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다.
송 교수는 창조주의 뜻을 따라 사람이 동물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고 책임을 가지는 것은 맞지만 동물이 이런 결정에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과 엄연히 다른 피조물인 동물을 성경적으로 올바로 자리매김해 동물을 사람 지위로 격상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목회자도 반려동물에 대한 지나친 의존보다 창조주가 맡기신 것을 잘 돌보는 청지기적 세계관 회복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반려동물에 대해서 지나치게 의존하고 집착하는 문화는 사실은 좀 염려가 되는 현상이거든요. 동물을 돌보고 창조세계의 질서를 지키는 인간으로서의 진짜 존엄성이 거기서 드러나면 오히려 동물 문화도 건강하게, 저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반려동물과 더불어 사는 세상에서 피조물이 섬김과 숭배의 대상으로 역전되지 않도록 올바른 인식이 필요할 때입니다. GOODTV NEWS 부울경본부 이진우입니다.